오늘 통독 순서는 전도서 구 장부터 십이 장까지 마지막 부분을 다루고 아가서 일 장부터 이 장까지 포함이 되는데요. 오늘은, 오늘은 전도서 전체 주제를 간략하게 다루고 그리고 내일 아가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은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전도자는 코엘렛이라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여기서 전도자 코엘렛이 이 전도서를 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어떤 의도와 목적으로 이 전도서를 기록했을까요? 저자는 하나님과 무관하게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세우려는 그런 모든 방법을 이 코엘렛이라는 전도자를 통해서 어, 가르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를 통해서 인생을 정리해 나가는 이 과정에서 코엘렛은 끊임없이, 이 전도자는 끊임없이 헤벨이라는 그러한 말을 외칩니다. 헤벨, 헤벨, 헤벨. 개역개정의 성경의 번역으로는 헛되고 헛되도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서를 기억할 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라는 이 말만 기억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왜냐하면 전도서의 처음과 끝이 헛되고 헛되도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 전도서의 이 책 안에서 서른여덟 번이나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저자는 이 헤벨이라는 단어, 헛되고 헛되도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역개정의 성경에서는 이 헛되고 헛되도다라는 표현으로 이 헤벨을 거의 번역을 했지만 헤벨의 원어적 의미의 본뜻은 사실 수증기, 연기, 숨, 일시적이고 찰나적인 것, 수수께끼, 역설적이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수증기와 연기는 어떻습니까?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가 않죠. 바람은 어떻습니까? 실제 존재하고 느껴지지만 제어와, 제어하는 것과 통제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단어를 번역할 때, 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번역할 때 삶이 헛되도다라는 표현으로 번역을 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 우리의 삶은 연기처럼 잡을 수 없고 바람처럼 통제할 수 없으며 수수께끼와 같은 삶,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좀 더 본문의 의미를 그렇게 살리는 바른 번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도서는 이런 수수께끼 같고 잡혀지지 않는 삶에 대해서 때로는 허무하게 다가오는 이 해 아래서의 삶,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해 아래서의 삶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먼저 일 장에서는 시간에 대한 헤벨을 말하고 있고요. 마지막 십일 장 칠 절부터 십이 장 칠 절에 가서는 죽음의 헤벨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의 헤벨과 죽음의 헤벨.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시간과 죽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어떤 대표적인 것들 중에 아주 중요한 것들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도 가장 첫 번째 성경인 창세기, 그리고 창세기에서도 일 장 일 절에 시간과 공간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선언합니다. 어떤 말씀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기독교의 아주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관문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통제하시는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이죠. 그래서 인간이 창조되기 전부터 이미 태초라는 시간과 천지라는 공간이 이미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 안에서 창조된 것이죠. 인간은 시간과 공간 안에 갇혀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언젠가 우리의 존재를 지울 것이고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들을 지워낼 것입니다. 그것이 시간이고 그것이 사실입니다. 모든 것이 지워질 때, 즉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드리워질 때 우리가 그토록 소중히 여기던 공간과 물질이라는 개념도 아무런 가치가 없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에 비추어 볼 때 사실 한 인간의 삶은 아주 거대한 우주 속의 촛불과 같은 존재이죠. 금세 녹아서 없어지는, 또 언제 꺼질지 모르는 그러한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의 존재입니다. 그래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이 죽음 앞에 모든 사람은 굉장히 공평하고 균등합니다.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부유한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언젠가는 결국 이 시간 앞에서 지워질 것이고 죽음을 맞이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도자는 이러한 시간과 죽음을 통해서 삶에 일어나는 우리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지혜들이 어리석다라는 것을 하나하나 논증해 가기 시작합니다. 마치 손에 잡히고 통제가 가능할, 가능할 것만 같은 그러한 우리가 좋아하는 재물과 지위, 명예, 즐거움의 허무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또 인간이 수고하는 삶, 무엇인가를 열심히 성취하고 이뤄내는 삶을 평가하면서 그것이 정말 지혜로운가, 진짜 참 지혜로운 삶은 무엇인지 생각하게 만듭니다. 수고하는 것조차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아무리 우리 자신에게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또 좋아하는 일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늘 거기에는 문제가 따라오게 되고요. 해결하고 극복해야 할 일들이 그림자처럼 따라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또한 나이가 젊든 많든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요. 기쁘기보다는 늘 힘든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각자의 때와 공간에서 그 나름대로 가장 큰 어려움들을 경험해 나가고 있는 것이죠. 지금 돌아보면, 우리의 청소년 때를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죠. 그때를 시작하면 아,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청소년 시기 당시에 우리를 생각해보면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때이죠. 인생의 가장 큰 위기를 만난 것 같은 때, 그때가 청소년기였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대학을 가고 직장에 취직을 하고 결혼을 하면 더 좋아지겠지라는 어떠한 그러한 어, 꿈과 비전 속에서 살아가고 그렇게 우리는 지나왔지만 정말 그것이 그렇습니까? 물론 그 과정을 거치는 그 순간에도 행복이 있지만 여전히 우리에겐 수많은 해결거리들과 숙제들이 더 쌓여가는 것만 같습니다. 청소년 때보다 더 많은 문제를 떠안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남녀노소 불문하지 않고 사람들은 일상의 행복보다는 피곤함과 우울함, 헤쳐나가야 할 일들이 늘 항상 더 많다라는 것을 경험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성찰하고 반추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늘 경험합니다. 왜 늘 삶은 이렇지? 왜 기쁘고 행복한 날보다 힘들고 어렵고 우울한 순간이 더 많은 것이지? 라는 것들이죠. 잠시 이것을 탈출하기 위해서 우리는 휴가를 떠나기도 하고요. 여행도 가고요. 즐길 것들을 찾아서 나갑니다. 하지만 삶의 이치는 휴가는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주일의 휴가에 끝이 있는 것이죠. 늘 다시 돌아오곤 하는 월요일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늘 월요일을 맞이해야 합니다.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가장 지혜로운 길은 무엇일까요? 힘듦을 벗어나기 위해서 끊임없이 쾌락을 추구하는 것, 내 만족을 채우는 쾌락주의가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지혜로운 길입니까? 우리는 이것조차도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방법들을 추구해 나가죠. 해 아래 사는 우리의 세상에서 또 하나의 지혜, 무엇이 있습니까? 소확행이 있죠. 소소한 행복을 추구해 나가는 것. 큰 욕심 부리지 않고요. 욜로족과 같이 한 번뿐인 인생, 최대한 현재를 즐기면서 사는 것. 이것 또한 인생을 헤쳐나가는 아주 좋은 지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일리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죠.
욕심 없이 많은 것을 추구하지 않고, 그리고 미래의 것을 위해서 현재를 포기하거나 소중히 여기지 않는 어리석음도 범하지 않습니다. 괜찮은 것 같지요. 하지만 전도서는, 그리고 이 코헬렛은 이건 역시 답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잠언의 말씀에서도 인간의 참 지혜는 무엇이라고 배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참 유익과 더 좋은 삶을 줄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전도서에서 말하기를 이 지혜를 따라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 눈과 생각과 현실에는 항상 좋은 삶을 산다는 보장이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자가 말하는 헤벨입니다. 수수께끼와 같은 인생이죠. 연기처럼 잡히지, 않, 잡히지 않고 풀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정말 열심히 주를 섬겼는데 역설적으로 건강을 잃는 것이죠. 자녀가 아프고 직장을 잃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선한 사람들은 세상 가운데 비극적으로 죽고 악한 사람이 더 장수하고 오래 살아가는 것. 그 모습을 볼 때 우리는 헤벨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인생에는 너무나 많은 예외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라는 그 지혜조차 헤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조차 헤벨이라고 말하는 것은 헛되거나 허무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것조차 수수께끼와 같다라는 것이죠. 즉, 내 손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혜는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딱딱 떨어지지 않는 것을 우린 늘 경험합니다. 말씀을 통해서도 경험했죠. 이것의 가장 극명한 예가 욥, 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신명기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것이 우리의 삶에 문자 그대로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느낄 때 마음이 혼란스럽고 어렵죠. 그런데 사실 이것이 전도자가 말하는 헤벨, 수수께끼와 같은 연기와 같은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 우리에게 드는 느낌은 좀 힘이 빠지고 삶이 막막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조차 수수께끼이며 헤벨이라면 우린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한단 말입니까?
전도자 코헬렛은 말하죠. 해 아래 살면서 참된 기쁨을 누리는 것은 역설적으로 있는 그대로 헤벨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전도서의 내용입니다. 헤벨을 그대로 받아들여라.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의 삶과 일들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 자체의 삶을 즐기고 감사함으로 기쁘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단순히 소확행이나 욜로족처럼 이 욜로의 가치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적과 방향성, 지향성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게 결정적인 차이죠. 그래서 전도자는 이 가르침의 결론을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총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이 말씀이 무엇, 무엇을 의미합니까? 결국 전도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시간과 죽음에 갇힌 우리는 인생이 우리의 손에 달려있지 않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결론을 냅니다. 마치 내게 주어진 인생이라고 그 인생이 내 손으로 통제하고 잡으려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이 한 극단과, 그러면서 단순히 인생은 답이 없어 그냥 그렇게 흐르듯이 살자, 이 양극단 모두를 경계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는 아주 중요한 기둥을 붙잡는 것이죠. 그리고 전도자의 결론 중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 답이 없는 세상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하죠. 여기서 심판의 의미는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란 기둥을 붙잡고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살 것이냐. 욜로족과 어떤 소확행의 가치처럼 그냥 현재를 즐기며 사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방향성, 소망을 보고 살라는 것인데요. 바로 그것이 심판의 의미입니다. 여기서 심판의 의미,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벨릭스에게 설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 나라를 설교할 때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요, 그 말씀이 이렇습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바울이 설교할 때 어떤 것을 설교, 설교하냐면 의와 절제와 심판을 설교합니다. 의와 절제와 심판. 여기서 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절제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그 삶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즉 심판을 믿는다라는 것은 절제된 삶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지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도서도 이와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마지막 결론에서 심판을 기억하라. 모든 것이 헤벨인데 심판을 기억하라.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라. 해 아래 세상을 보지 말고 해 너머에 있는 세상을 보아라. 누구에게나 반드시 찾아올 심판을 준비하라. 그래서 전도자는 십일 장 말미에서 이러한 삶을 청년의 때부터, 즉 어렸을 때부터 시작하라고 권고합니다. 인생은 내 것이니 내 중심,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기 전에 예수 잘 믿으면 되지 뭐 라는 이러한 생각들을 깨부수는 말씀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맺는 것, 절제 있는 삶을 사는 것, 심판의 소망, 우리에겐 심판이 소망이죠. 그 소망을 지금 그 자리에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창조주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절제하고 심판을 준비하는 삶, 이 삶을 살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삶은 궁극적으로 시간이 우리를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워지지가 않죠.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를 맺은 삶은 죽음이 우리를 삼킬 수 없습니다. 그 헤벨이라고 말하는 시간과 죽음이 우리를 통제할 수 없습니다. 결국 마지막 이 심판의 날 우리가 생각했던 모든 헤벨들은 사라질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참 정의와 사랑을 실현하는 그때가 올 것입니다. 이것이 헤벨을 극복하는 길이죠. 이날을 소망하며 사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오늘 말씀 결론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전도자의 참 지혜를 따르는 삶은 답 없는 세상에서 모든 것이 헤벨 같고 심지어 우리의 신앙마저 헤벨같이 느껴질 수 있지만 수수께끼와 같은 우리의 삶을 인정하고 그 모든 것이 선하신 하나님의 섭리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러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참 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판의 날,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것, 바라보는 것, 그래서 그 순간을 감사와 기쁨으로 사는 것, 그것이 참 지혜요 헤벨을 극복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의 삶을 보면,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보면 대부분 다 어떤 삶의 하프타임을 살아가고 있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인정할 것은 우리의 삶이 헤벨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라고 할지라도 예외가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일들이 닥칠 때 그것을, 그것에 대해서 원인과 이유를 찾으려고 끙끙 앓지 마시고, 그보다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것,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절제 있는 삶을 사는 것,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이것이 헤벨을 극복하는 길입니다. 이것이 전도서가 가르치는 삶을 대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복잡하고 수수께끼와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 답을 찾기보다 하나님을 찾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유일한 우리의 삶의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